결과에 따라서 일 승인지 일 패인지가 결정이 되죠.
마지막 경기입니다. 삼 대 이, 뭐 세트를, 두 세트를 따냈다. 이거는 쳐주질 않습니다.
네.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그렇죠.
승리를 따내느냐, 안, 안 따내느냐, 이게 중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네.
십이 풀 이후에 가스통 올리고 있는 마재윤 선수고요.
야, 이게 마재윤의 운영이냐, 신대근의 날카로움이냐로 지금 경기가 판가름이 나겠습니다.
그렇죠. 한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을 생각하고 있는 신대근 선수.
네.
네.
네, 가스를 백 정도 먼저 먹고 시작하는 이런 빌드를 신대근 선수가 활용을 했는데 앞마당에서 two가스를 먹기 시작하면은 결국 앞마당에서 two가스 먹는 쪽이 이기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효과가 나오기 전에 scourge와 mutalisk 한타 예, 꾹 쥐어 짜내서 아, 상대방을 좀 괴롭혀줄, 아, 한, 한 방에 좀 끝내는 분위기를 신대근 선수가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lair tech 바로 올리고 있는 신대근 선수입니다.
네, 테크는, 테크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신대근 선수가 아주 빠르죠.
삼가스. 네.
그 마재윤 선수는 hatchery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어, two가스 운영을 하기 전에 최대 과감하게 나가는데 저글링 상대가 더 많아요?
네.
그렇죠. 어, 지금 발, 발견했죠?
자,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한번 모아서 뛰어봤는데 중간에서 마재윤 선수의 저글링과 만났고요.
네.
예, 마재윤 선수는 hatchery 두 개에서 저글링을 막 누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저글링에 만약에 이 나갔었던 저글링이 아, 본진 안쪽으로 그냥 무사귀환 하지 못한다면 역습 맞아서 끝날 수도 있어요.
네. 어.
그렇죠.
그렇죠.
어, 병력 꽤 많고, 양
어,
네.
선수 다 스피드업이 끝났어요.
빼야죠. 예.
예.
지금 들어가다, 어우, 저글링 너무 많아. 지금 신대근 선수가 바로 빼야 되는데.
네.
네, 저글링 두 기만 숨겨놓고 나머지 저글링들은 입구 쪽을 지키는 편이 훨씬 더 안전합니다.
그렇죠. 어, 네, 가스통에서 일꾼 빼고 있는 마재윤 선수입니다.
예, 이거, 저글링 만약에 한번 잘못 쓰면 역습 맞습니다. 신대근 선수 조심해야 돼요.
네, 따라 나와라 이거죠.
그렇죠.
지금 따라 나와라라고 한 거고, 두 기는 숨어 있다가 아, 상대방 본진 쪽으로 가서 아, 테크 상황이라든가 드론 잡아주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네, spire tech.
네, 자, 저글링 더 눌러놓고 그다음에 이 저글링은 지금 뛰어야죠.
네.
예,
자, 세 기째. 자, 위에서 지금 아래쪽으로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안전하게 예, 입구 쪽으로 온 것까지 확인하고 지금 뛸 생각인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빠져나가고. 예.
이 정도면 거의 다 따라오는 것인데, 일단 타이밍을 좀 늦게 신대근 선수가 잡네요.
예, 네, 자, 예.
언덕 위쪽까지 올라갔는데, 자, 싸움을 걸고 있는 마재윤 선수. larva 숫자 더 많습니다.
네, 안 될 것 같으면 sunken에서 좀 수비를 해야 되고, 이 정도 숫자면은 어느 정도 대치를 하다 sunken으로 좀 빠지면 되겠습니다.
네, mutalisk 일단은 찍었고 마재윤 선수의 테크는 이제 확보가 됐는데
네.
음.
어차피 테크는 늦으니까 spore 운영해야 되거든요. 드론 뽑아가면서.
야,
네.
네.
노련한 마재윤 선수 저글링 또 남겨놨어요. 네 기 정도.
네.
야, 기다리고 있다가 대비를 하네요.
네.
예.
되는데, 자, 빈틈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죠.
예, one shot으로 드론 잡을 준비하네요. 신대근 선수.
네, 다섯 개. 자, 들어 한 대 맞고, 한 개.
네.
어,
어, 이게 한 번 더. 계속, 예, 이런 성과
네.
어, 지금 뭉쳐있으면 안 됐을 쿠션 공격.
계속 거두면, 예, 이런 성과 계속 거두면 됩니다.
예.
신대근 선수.
예, 어차피 상대방이 지금 앞마당을 안 따라오는 체제라면은 아, spore colony 하나 더 지어야
어,
어?
됩니다. 본진에 하나 더. 예.
예, 근데 여기 무탈 두 개가 추가되면 spore colony 여기 못 짓거든요?
아, 야, 이거 일꾼이 꽤 잡히는데요?
네. one shot으로 잡히고 계속 지금 앞마당 쪽에서 드론이 일을 하고 있다지만 그래도 본진 안쪽에서 안전하게 일을 해야 되거든요.
예.
여기다가 하나. 예.
그 바로 밑에다가 여기다가 지어 이제
그리고, 예, 지금은 two가스가, two가스가 들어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가 더 버틴 다음에 two가스 운영을 지금 해야 되는데 그런 운영은 지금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세 개 나오됐어, 세 개. 아, 나오됐어요. Overlord까지 잡힙니다, 지금.
네.
자, 어떻게든 이 타이밍에 피해를 줘야, 아, 아, 일곱 기 정도.
어, 스포 하나! 스포 하나.
아, 이거 본진이 초토한데요.
예, 본진을 못 지키면은 마재윤 선수의 운영이고 뭐고 없는 겁니다.
아, 이 타이밍 가스를 먼저, 먼저 채취했으면 선수, mutalisk가 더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자, spore 둘, spore 둘. 아, 마지막에 기적적으로 진짜 spore 하나가 완성이 안 됐으면은 그냥 어, 본진 안쪽에서 드론 싹 죽고 경기 끝날 뻔했는데 일단은 신대근 선수가 선가스를 활용.
이야. 네.
아, 절대
음,
burrow zergling.
멀티 못 먹게.
네.
예, 절대 멀티 못 먹게 이렇게 만들어 놓네요.
네.
네. 자, 앞마당 쪽 저글링.
저글링! 어, 들어갔어요.
가쪽으로 몇 개가 지금 들어갔는데, 들어가야죠.
몇 개 들어갔거든요? 자, 스포!
예, spore 깨려고, spore 깨려고 따라 올라가야 됩니다.
어, spore, 아, spore.
마재윤 저글링 따라 올라가야 됩니다.
Spore는 깨지면 안 되죠. Spore를 지켜야 됩니다.
네, 본진 안쪽에 spore가 날아가면은 예, 아무것도 안 되는
자, spore, spore.
큰일 나죠.
거고요.
예, 뮤탈이 그냥 끝납니다.
이렇게 상처 입었다고 하더라도 결국 지키면은 앞마당이 없기 때문에 마재윤 선수가 아, 가스 상황에서 나중에 역전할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선가스를 선택한 신대근 선수의 강세가 맞습니다.
네.
자, 왼쪽에서 범위 안 닿게 가스통 쪽을 괴롭혀주고 있고요.
그 마재윤 선수가 아직 안정화가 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앞마당 가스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조금 더 버텨야 돼요. 마재윤 선수는요.
네.
마재윤 선수의 운영이 나오려면은 지금으로서는 부족합니다.
네.
자, 어떻게든 어금니 꽉 깨물고 버텨내야 되는 마재윤 선수입니다.
네. 네, 상대방은 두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 사실을 알기 때문에 자, one가스 상황으로 만들어 놓네요.
네.
예, 그것을 더, 어, 최대한 이용하는 경기를 해야 됩니다. spire 이제 올라가는데 이제는 안, 본진 쪽에서도 안정적으로 지금 가스를 좀 먹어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지금쯤은 신대근 선수가 앞마당을 충분히 overlord 통해서 저글링 제거하고, 제거하고 할 수 있거든요. 지금 마재윤은 가스가 없어요.
드론 조심.
가스 채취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안 되네요.
예.
no가스예요, no가스.
네, 앞마당 쪽에서 가스 아, 못 붙였, 아, 못 붙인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게 본진 쪽.
그리고 신대근 선수 저글링은 이쪽으로 올 것이 아니라 앞마당을 지켜야 됩니다. 앞마당. 저글링 마재윤 선수 계속 앞으로 찌를 것이거든요.
예.
네.
드론 어느 정도 늘리고 계속해서 자원 채취하면서 spire tech까지 완성을 한 마재윤 선수예요.
네. 그리고 앞마당 가스 지역을 신대근 선수가 mutalisk도 다시 한번 괴롭혀줄 수가 있어요.
네.
가만 놔둬서는 안 됩니다. 신대근 선수.
그렇죠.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에서는 계속 그런 식으로 이득을 봐야 돼요.
아, 자, 드론. 하나씩 하나씩 제거를 해주고 있고, 어, 드론 꽤 잡혔어요.
어, 드론 거의 다 잡았는데요.
네, 본진 안쪽에서 생산된 드론은 지금 다 잡았고, 자, spore colony.
자, 여기서 spore colony 파괴가 되면은, mutalisk가 맘 놓고 활, 활동
예.
아, 예.
가능하거든요. 자, 이쪽에도 오는데, 여기서 정리를 당했어요.
네.
예, 정리 당했고 방금 전에 드론 실수 마재윤 선수 컸습니다.
예.
네. 자, 여기서, 저글링 이용해서,
어, 병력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요. 지금 spore colony 하나라도 깨지면은 그거 자체로 손해.
네.
그렇죠. 깨지면 안 되죠. mutal 이제
네.
그 뮤탈, 예, 뮤탈 생산 들어가기 전에 운영을 선택하기 위해서 드론 한 타이밍 찍어냈는데 그 드론이 다 잡혔어요.
생산 들어갔는데.
예.
아, 하나라도 몇
이렇게 되면은 또 길어지게 되는 겁니다.
하죠.
개입니까? 자, 이거 앞마당 쪽에 세 개 있고요. 자, 이쪽에 네 개, 가스캐는, 어, 가스캐는 드론까지 세 개.
네.
아, 자원이 들어와야지 운영을 할 거
아,
예,
아니겠습니까?
네.
드론이라도 지금 두둑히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드론이 지금 두둑히 없기 때문에 다시 또, 어, 드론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또 자원을 한 타이밍 써야 되고,
열 개, 열 개 이제.
네.
그동안에 신대근 선수는 앞마당이 돌아가는 시점이 된단 말이죠.
네, 뮤탈리스크 꽤 모았거든요.
그렇죠. 하다못해 이런 spore colony도 드론이 많이 생산이 돼서 자원 채취가 되면은 덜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자원도 빡빡한 상황에서 overlord 끊기고 거기다 spore colony까지 짓고 있는 마재윤이에요.
아, 네, 취소. 앞마당 확장기지에서 two 가스가 안 돌아가게 되면은 진짜 운영이고 뭐고 없습니다. 상대방은 지금 이제 two 가스 먹으려고 가스, 가스통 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자, 야, 이 타이밍에 지금 위쪽으로 올라가서 견제를 해주고 있어요.
네. 아, 이런 건 아주 좋죠.
네.
이런 건 아주 좋죠.
좋은 수, 예, 좋은 수예요. 근데
네.
아, 뒤잡히면 안 되거든요.
뮤탈리스크가 신, 신대근 선수가 이미
뒤잡히면은.
네.
있었네요.
아,
예. 저게 지금 신대근 선수가 나와 있는 뮤탈이 다가 아니었어요.
네. 수비 mutal도 지금 놨는데 어쨌든 자신도 드론을 잃었고 시간을 어쨌든 조금 더 길게 봐야 되기 때문에 mutalisk가 죽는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드론을 솎아줘야겠다라는 판단인데, 아, 이거 그냥, 예.
네. 깨네요. 깹니다. 깹니다. 위에 하나 있거든요. 하나 깨지면은 끝나요.
끝나는 거예요!
미래가 없습니다. 어떻게든 지켜내야 되는 마재윤 선수고요.
네, scourge 어, 순식간에라도 지금 아예 드론이 나왔어요.
아,
scourge라도 지금 찍어가지고 mutalisk가 어쨌든 쫓아내야, 아, 근데 안 돼요.
네. 아, 안 되네요. 안 되네요. 역시 전력 끝이거든요.
네.
제가 추가 뮤탈, 추가 뮤탈까지 지금 오거든요.
뒤집을 수가 없어요.
확실하게 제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 많아요, 많아요. 양이 차이가 납니다.
예. 아, 신대근 선수 역시 오십 퍼센트의 승률은
아,
네.
보장을 확실하게 해주는데요.
두 번 나와서 한 번 지고 한 번 이기면 오십 퍼센트 찍는 거예요.
네, 아, 마재윤 선수가 운영을 하지 못하게끔 신대근 선수가 아주 날카롭게 견제를 정말 잘 해줬습니다.
네. 자, 확실하게 물어뜯고 있는 신대근 선수.
아, 무너졌어요, 마재윤
네.
여기 수비뮤탈도 존재하죠.
선수.
네. 여기 지금은, 어, 앞마당 쪽에서 지금 생산되는 scourge나 뭐 이런 걸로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상황이고, 이미 마재윤 선수의 본진은 끝났거든요.
네.
네.
돌아가지 않아도 이미 잡을 만큼 잡았고, 여기서 이제 드론 one shot one kill로 잡아내면은 진짜 드론 가진 게 없을 겁니다.
그렇죠. 자, 이쪽으로 한 개라도 지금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 수비 뮤탈에 의해서 막히고요.
네.
아, 본진이 이미 날아갔습니다.
아, 깨졌네요.
본진이 이미 초토화가 됐어요. 이제 오히려 신대근 선수가 앞마당을 아주 시원하게 돌릴 수 있는 상황이니까, 예, 마재윤 선수가 역전할래야 역전할 수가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됐네요.
네. 그렇죠. 자원 차이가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 아, 지금 가스를 못 먹는 마재윤 선수 이 병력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네. 야, 이스트로가 완전히 좀 달라졌습니다.
와, 에이스 결정전에서 승리하는 분위기 직전까지 가고 있는 신대근 선수 뭐 거의 다 잡았죠.
네.
네. 앞마당이 없는 상황도 아니고 앞마당이 돌아가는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본진 lair까지 터뜨리는 상황이 되면은 뭐 부족한 게 없죠. 지금 어, 멀찌감치 어정쩡한 위치에서 어, spore colony 건설해가면서 본진 쪽 지켜보려고 해봅니다만은, 아, 신대근 선수의 힘이 너무나도 세졌어요.
네.
네.
자, 왼쪽으로 저글링과 scourge 보내면서 어떻게든 빈틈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야, 대비가, 네, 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빈틈이 없어요.
그만큼 신대근 선수가 완전히 지금 집중한 상태예요. 경기력 자체가 너무 좋아요, 지금은요.
네, 본진 쪽에 뭐 scourge, 뮤탈, 거기다 성춘의 저글링까지 다 갖추고 있는 신대근 선수를 뚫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마재윤의 저글링이 오던 scourge가 오던 뮤탈이 오던 그 숫자 모두 다 신대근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lair tech까지 파괴가 됐고, 자, 저글링 가지고 뭐 마지막까지 정말 뭐라도 한번 잡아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이 벌어진 상황을 극복할 수가 없죠.
자, burrow, burrow.
네, burrow 개발, 맞burrow 개, 어, 개발해가지고 드론 테러 아,
네.
네.
당하는 상황을 아, 최소화시켜보려고 하는 신대근 선수의 후반 집중력 이런 것도 되게 좋네요.
그렇죠.
네.
어쨌든 상황 자체는 신대근 선수에게 거의 넘어갔습니다.
네.
신대근 선수가 움켜쥐면 움켜쥐는 대로 지금은 마재윤 선수는 아, 괴롭힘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오.
네.
Spore colony 지금 어떻게든 건설하면서
예.
네.
앞마당을 가져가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마재윤 선수거든요.
본진이 된 거죠. 이제 본진을 가져가기 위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만큼 지금 마재윤 선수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드론, 어, 뭐 한두 차례 뽑고 나서, 그리고 나서 앞마당 쪽에서 슬슬 뭉쳐가지고 뮤탈리스크가 드론만 솎아내주면은, 이거는 뭐, 지금 승리도 따는 당상인데 더 쉽게
네. 그렇죠. 네.
네.
되는 거죠.
야, 지금 여기가 본진이에요.
네.
예, 뮤탈이 워낙 많아서 쓰리 쿠션 데미지로도 지금 드론이 잡히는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아.
네.
자, 순식간에 제거가 됩니다. 뮤탈리스크 모아서 마지막까지 어떻게든 빈틈을 한번 물고 늘어져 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안 되죠.
저글링 환타임이 쫙 찍어 저글링과 뮤탈리스크가 앞마당 덮치면은 경기를 확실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위쪽에서 자원 채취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앞마당 쪽에 드론은 많습니다만은 본진 안쪽에서 hatchery 복구하고 또 드론 다시 붙이고 이러는 동안에 아, 신대근 선수가 또 놀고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어, 신대근 선수의 드론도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격차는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거죠. 반대로 마재윤 선수보다 신대근 선수가 업그레이드를 더 일찍 찍었을 가능성이 높아서 마재윤, 신대근 선수가 업그레이드가 됐을 그 시점에는 어디든 뚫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이에요.
네, 아우, 가스 지금 맛도 못 보게 합니다. 지금 신대근 선수가.
네.
가스 채취를 못하게 되면은 현재 뮤탈이 안 나오죠.
뮤탈이 안 나온다는 거죠.
네.
예.
그렇게 하면 싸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예, 이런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진에서 선가스를 먹고 난 이후에 뮤탈리스크 앞마당을 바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예, 앞마당을 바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아, 그냥 그 뮤탈리스크를 한참 동안 더 생산하는 체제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만났어요. 네. 자, 챔버.
네.
자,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마지막까지.
네.
네.
자, 여기서 싸워주고 있는 마재윤 선수.
야, 이쪽을 찔러도 되고, 그리고 다시 한번 수복하려는 마재윤 선수의 본진을 이 뮤탈리스크로 찔러도 됩니다. 지금 spore 하나는 간지러울 뿐이에요, 신대근 선수에게.
네.
네.
챔버.
예, 가스통 완성됐으니까 다시 한번 또 가서 가스통 부셔도 되죠.
그렇죠.
자원이 계속해서,
와, 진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고, 어떻게, 자, 이 가스를 먹어야지만 마킹한 병력 뽑아낼 수가 있는데, 신대근 선수 끝까지 물고 늘어지죠.
네, 거기다 spore colony를 건설을 해도, 예, 왔다 갔다 시야 밖으로 벗어나면서 깨기도 하고, 야, 이 spore 되게 중요한 위치인데요.
와,
아,
아, 여기 또
이게
안 돼요.
있어요. 수비 병력이,
테러, 예.
더 많아요.
공격 병력이 한 세 배가량이 돼요.
네.
테러를 갈래도 갈 수가 없고 이미 앞마당은 초토화됐습니다. 자, 앞마당 쪽에,
마지막까지, 아우,
아,
네, burrow 해버리고 앞마당 쪽은 그냥 어, 거의 끝나버렸죠.
그냥 깨네요, 깨네요.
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네.
자, 수비 병력까지 아래쪽 내려오면 완벽하게 무너뜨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 병력 가지고도 지금 마무리가 되겠는데 수비 병력 오면 완전히 하늘 덮어버리는 거예요.
네.
아, 신대근 선수 승리를 따내기 직전입니다. 자, 에이스 결정전에서 이스로가 첫 번째 에이스 결정의 승리를 따내네요.
예. 그리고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을 잡아낸 이후에 이 연승이라는 측면에서 아, 이스트로에게 커다란 의미를 갖습니다.
네. 그렇죠. 지난 시즌 포스트 시즌에 올라간 팀을 상대로 해서
네.
네.
연승을 달리고 있는 이스로. 자, 마재윤 선수 아쉬움을 남겨 지금 마지막까지 버티고 있습니다만 안 되죠.
야, 네, 허무하게 에결 가서 무너지는 이스로가 아니라
네. 이제 에이스 결정전 가서 이스로 승리하는.